셋, 넷, 다섯, 여섯.
밀레니엄 걸즈 모여! 드디어 완전체! 드디어 완전체! 드디어 완전체!
한 달 남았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?
너무 떨려서 잠을 못 자겠어요.
거짓말하지 마.
잘 잤잖아.
야, 살 빠져.
그러니까.
근데 진짜 많이 쪘어.
10kg 쪘어요.
셋, 하나, 둘, 셋, 둘, 하나, 둘, 셋, 셋, 하나, 둘, 셋, 넷.
원 보고 돌고 넷, 넷, 다섯, 하나, 둘, 셋, 다섯. 물 먹고 자리로 올게요 다시.
너무 힘들어요. 4시간 하고 넘어가서 2시간.
가위바위보 언제예요? 진 사람이 먼저?
네.
이렇게 알린 사람이 정하기.
손 이렇게 올려요.
오케이, 오케이.
오늘 안 되지?
내일 돼. 내일 안 되지? 모레 돼. 그리고 결국 돼.
별 걱정은 안 돼. 별 걱정은 안 돼. 너무 잘하셔가지고 진짜 너무 잘하셔가지고.
3달 가까이 굉장히 많은 시간을 들여서 연습을 했는데 조금씩 이제 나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 행복합니다. 이제 진짜 크랭크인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바로 턱끝까지 크랭크인이 다가왔어요. 친구들이 너무 잘해줘가지고 네, 친구들 믿고 잘 해보면 될 것 같은 생각입니다. 많이 기대해주시고 꼭 극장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, 여러분.
몸이 안 가니까 힘이 난다.
이게 다.
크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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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! 2, 3, 4, 5, 6, 7.